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현이라는 시집을 들고 왔습니다. 아래쪽에 있는 시아이가 굉장히 귀여운데요. 이 시집의 정체 궁금하시죠? 예, 사실은 제가 이번에 이음서가라는 홈페이지에서 나온 심플 시리즈 첫 번째 작품, 이 시집을 낭독을 하는 <laughs> 영광스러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시현이라는 시집을 받아보게 되었는데요. 오늘 이 시현이라는 시집을 함께 살펴보면서 앞으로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될지 간단하게 안내를 먼저 해드리고자 합니다. 예, 우선 이음서가라는 출판사 궁금하실 거예요. 예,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출판사입니다. 귀여운 시아이 보이시나요? 네, 이음을 형상화한 시아이로요. 예, 요렇게 명함을 보시게 되면 이음서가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독자들과 소통하고 싶은지가 아주 잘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명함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예, 한번 읽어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네, 이 시현이라는 책은요. 네, 이쪽에도 보이시겠지만 굉장히 작은 책이에요. 손바닥에 제가 손이 좀 큰 편인데 손바닥 안에 딱 들어오는 정도의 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김민지 시인님, 서지석 시인님, 허수 시인님께서 각자의 시들을 꽉꽉 채워주셨습니다. 그 시들 중에 제가 각자 시인분들의 시를 3편씩 선정해서 들려드릴 예정입니다. 김민지 시인님 시 3개, 서지석 시인님 시 3개, 허수님 시인 시 3개, 이렇게 해서 총 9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게 되고요. 예, 제가 북앤사운드 하면서 했던 방식과 동일하게 이 시와 어울릴 만한 곡을 큐레이션해서 이쪽으로 띄워드리는 거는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모쪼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시라는 게 사실은 접하기가 쉽지 않지만 접해보면 또 마법처럼 빠져드는 게 시 같아요. 왜냐하면 사실은 저의 삶, 저의 각자의 삶들이 소설이고 시이고 또 글이 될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 예, 오늘 간단하게 라인업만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요. 예, 우선은 요 시연이라는 시집에서 김민지님의, 죄송합니다. 김민지님의 시인의 시를 가장 먼저 읽을 건데, 첫 번째 읽게 될 시는 이름 석 자, 그리고 두 번째 읽게 될 시는 검은 숨, 세 번째 읽게 될 시는 미성년의 조각입니다. 두 번째로 서지석님, 즐거운 만남, 시지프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별은 죽은 시체래요 라는 시를 읽게 될 거예요. 마지막으로 허수 시인님이요. 네, 여기 이곳에, 그리고 말로라는 시와 마지막으로 윤회바퀴라는 총 9편의 시를 읽게 됩니다. 9편의 시를 읽어드리면서 9곡의 음악도 함께 추천을 해드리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 낭독을 한번 들어보시고 이 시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직접 구매해서 한번 읽어보세요. 그리고 행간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저는 다음 시간에 시집 낭독으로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마지막으로 이음서가 명함 아주 뒷면에 있는 인상적인 글귀를 읽어드리면서 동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읽는다는 것, 살아있다는 것. 읽는다는 건 살아있다는 뜻이래요, 여러분. <laughs> 다음 차례에 시낭독을 시작하면서 또 말씀드릴게요. 많은 이야기 나눠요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